안녕하세요. 너보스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너보스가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 초록색 선 위에서 마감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좀 아래에서 종가 마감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초록색 선에서 다시 한번 저항 맞고 아래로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자리에서 상승이 끝난 건 아닌지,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나올 건지 이거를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너보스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차트가 어떻게 진행이 돼야 되는지 이거 하고요. 여러분들이 너보스로 어떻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지, 그러니까 매수가와 단기 목표가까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초록색 선 위에서 마감이 돼야지만 상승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결국에 이 10원의 매물대를 계속해서 뚫어주지 못하니까 실망 매물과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는 매물들이 쏟아져 나왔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꼬리가 만들어지면서 초록색 선 아래에서 마감이 된 건데, 어쨌든 제일 첫 번째 목표는 이 초록색 선을 뚫고 위에 안착을 해줘야지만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것도 오늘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요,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5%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블라스트에서 18% 정도 수익을 냈었는데 제가 이 블라스트를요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2분에 블라스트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쵸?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시점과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린 거 보이시죠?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블라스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 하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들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 녹화 영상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오전 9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보다 뭐 시드가 많으시다면은 저한테 좀 뽀찌 좀 주셔도 되지만 그거 아니라면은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투자해서 돈을 버는 게 더 빠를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블라스트가 9시가 되자마자 단 1시간 50분 만에 19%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시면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매일 아침에 용돈 벌어갈 수가 있으니까 속는 셈 치더라도 한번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실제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해드려야 되니까 이런 거를 좀 찾느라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여기 문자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종목 공유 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010-2858-8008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6월 2일 오전 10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너보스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우선은 제가 뭐 처음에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초록색 선 위에서 마감을 보여주지 못해서 다시 한번 이 초록색 선에서 저항을 맞고 아래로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관점은 이 초록색 선에서 계속해서 저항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면은 지금 자리에서 횡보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을 시켜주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에도 동일하게 초록색 선에서 똑같이 진행이 됐어요. 그렇죠? 똑같이 진행이 됐는데 결국에 뭐 뚫지 못하고 아래에서 계속 비벼주니까 실망 매물과 어느 정도 뭐 손절 매물까지 들어있겠죠. 다 그런 매물들이 들어오면서 빨간색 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번에도 이런 흐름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초록색 선 위에서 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중간에서 대응을 하지 마시고 적어도 빨간색 선까지는 조정을 받게 될 거니까 이 빨간색 선에서 매수를 한번 받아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기준으로 이 빨간색 선이 6.8원에 있어요. 그래서 초록색 선 위로 가격을 올려주지 못한다고 하면은 6.8원까지 좀 기다리셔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초록색 선 위에 지금 9.2원이죠. 이 가격 위에서 잘 마감이 된다고 하면은 한 9.3원이나 9.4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서 이 14원 제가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14원이 있는 매물대까지 수익을 한번 가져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너보스가 우선은 이 초록색 선 위에서 마감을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1시간 봉을 봤을 때요, 좀 아쉬운 모습이 보이죠. 이동평균선 일단 정배열에 있어서 어느 정도 그림은 만들어졌지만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서 이 빨간색 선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아래로 빠졌습니다. 이 전에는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기는 했는데 다시 한번 눌렸을 때는 지지받지 못하고 아래로 뚫렸어요. 그러면서 빨간색 선이 지금 다시 한번 저항의 역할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꼬리가 만들어졌던 움직임은 9시에 조금 급등하는 움직임 있죠. 약간 그런 움직임으로 설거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진정한 상승은 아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이 빨간색 선 아래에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선 제일 첫 번째로는 8.8원까지 가격을 회복하면서 1시간 봉에서 이 빨간색 선 위로 올려주는 움직임이 필요하다. 그리고 4시간 봉도 보게 되면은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그림이 막 크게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지금은 이때 여기 종가 마감을 보여줬던 매물대에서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4시간 봉에서 지금 자리에서 뭐 지지받고 다시 좀 위로 올려주면은 1시간 봉에서 빨간색 선 위로 올리면서 다시 한번 1시간 봉의 그림이 다 완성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4시간 봉을 보면은 이동평균선도 정배열에 위치해 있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중에도 빨간색 선까지 조정을 받진 않았습니다. 그쵸? 이 빨간색 선이 8원 부근에 있는데 어쨌든 지금 자리에서 지지를 받지 못한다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4시간 봉에 있는 빨간색 선까지 8원까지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물량을 받으셔야 되냐? 이건 아니죠. 제 6.8원에 좀 매수를 진행하면서 대응하자고 말씀드렸으니까 6.8원에서 좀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고, 지금 자리에서 왜 진입을 하면 안 되냐라는 거에 대해서는요, 여러분들이 굳이 일봉상에서 이런 뭐 지지의 매물대가 더 클 거잖아요. 그런데 일봉상에서 8원에서 매수를 하신 다음에 상승할지도 몰라요. 지지를 제대로 받을지도 모르고 어느 정도 뭐 개미털기 무빙으로 이제 횡보하는 척 했다가 아래로 빠뜨릴 수가 있습니다. 뭐 하여튼 그건 둘째 치고 어쨌든 8원에서 매수를 하신 다음에 9원까지 끌고 가면은 어느 정도 뭐 10% 정도의 수익은 나오겠죠. 그런데 이 수익을 벌 만큼의 손절도 감당을 해야 되는데 그 손절 감당 가격이 6.8원까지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손익비가 거의 1대1의 손익비가 나옵니다. 굉장히 구린 손익비죠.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6.8원에 왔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하던가 아니면 초록색 선 위로 가격을 올려줬을 때 추세가 완전히 바뀌었을 때 그때 매수를 하시던가, 이렇게 두 가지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너보스가 이 사이에서 위치해 있을 때는 너보스로 이제 매매로 대응을 하지 마시고 관망을 하시는 겁니다. 관망을 하면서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뭐 9시마다 급등하는 코인들로 시드를 불려 나가시거나 아니면 다른 코인들로 눈을 돌리시거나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어쨌든 이제 너보스가 확실한 자리 왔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면서 수익을 가져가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굳이 너보스가 좀 위험한 자리에 있을 때 너보스로 투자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지금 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 블라스트가 지금 20% 가까이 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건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린 건데 이런 코인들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 때예요. 너보스 지금 0.3% 상승하고 있죠. 그만큼 지금 굉장히 애매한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가격이 올 때까지는 좀 관망을 하시고 목표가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은 관망의 관점이니까 목표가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좀 어느 정도 추세가 좀 잡혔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